안녕하세요. 영어로 읽는 사도행전 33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4장의 앞부분이고요. 제목은 바울의 1차 전도여행 그 5번째 시간입니다. 어느덧 바울의 1차 전도여행도 이제 거의 끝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구체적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킨 바울, 또 1차 전도여행 중에 등장하는 유명한 기적인데요. 이 내용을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주까지 봤던 내용이 어디냐 하면은, 자, 바울과 바나바가 이곳을 떠나서, 안디옥을 떠나서 구브로섬을 지나서 이 버가를 거쳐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사역을 한 내용까지 우리가 봤었죠. 그래서 여기서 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렇지만 이곳에는 유대인들이 사람들을 부추겨서 사도들을 핍박을 하죠. 그리고 그들을 쫓아내게 됩니다. 그 사도들이 바로 이고니온으로 이동한 거기까지 우리가 보게 됐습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이 구브로 섬과 다음에 안디옥, 비시디아의 안디옥 지역에서 사역은요, 좀 반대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비교적 순탄하게 진행이 됐어요. 큰 핍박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보게 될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와 더베 이쪽에서는 아주 극심한 핍박을 갖다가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과 다음 시간 두 차에 걸쳐서 바로 요 지역, 그러니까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와 더베 지역에서 전개되는 바울의 사역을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 말씀드렸지만은 항상 하나님의 역사가 흥왕이 일어나면 반드시 사단이 방해하는 경우가 많다 그랬었죠. 실제적으로 느헤미야 같은 걸 보게 되면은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을 할 때 이 산발랏과 도비야라는 사람들이 이 사역을 방해한 어떤 일이 나옵니다. 바로 그것처럼 사단의 세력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한다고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오늘도 그런 내용 계속해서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4장 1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happened in Iconium that they entered together into the Jewish synagogue,
자, it happened. 이런 일이 발생했어요. 어디에서요? 바로 아이코니움. 자, 이고니움. 아까 말씀드렸었죠? 이고니움에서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이 이고니움으로 간 다음에 그곳에서 이제 사역을 시작한 거예요. 자, 이고니움 비시디아는 안디옥에서 한 70km쯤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부유한 도시였었죠. 그러니까 그 당시 로마의 어떤 식민지였었지만은 상당히 부유한 도시였었고요. 특히 이곳에서는 유대인들이 아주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도 역시 바울이 유대인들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 Enter together. 여기서 they는 바로 바울과 바나바가 가리킵니다. 그 둘이 함께 Jewish synagogue 몇 번 나왔었죠? 유대인의 회당, 유대인들 예배드린 장소에 함께 들어갔습니다. 왜 그러냐면 항상 유대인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죠. 자, 그리고서는
and so spoke that a great number of both of Jews and of Greeks believed.
and 그리고 이제 말을 전파했어요. Speak. 이제 가르쳤습니다. 복음을 전파했더니 a great number of. 자, a number of 하면 많은 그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great가 붙었으니까 정말 많은, 아주 많은 수의 그 both A and B입니다. 유대인과 그리스인들이, 그러니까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모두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됐다는 것입니다. 즉 이곳에서도, 이고니움에서도 큰 성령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자, 그렇지만 항상 성령 역사가 일어난 뒤에는 뭐가 있다고 했습니까? 사단 역사가 있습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But the disbelieving Jews stirred up and embittered the souls of the non-Jewish people against the brothers.
바로 but, 그러나, 자, disbelieving Jews니까 믿지 않는, 그러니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유대인들이 자, stir up. 지난번 나왔었습니다. 휘젓다, 격동시키다는 뜻이었었죠. 격동시켰어요. 휘저었습니다. 선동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 embitter 하면은요, 이건 기억해 두세요. 이건 뭐냐 하면은 쓴 마음을 품게 하다, 악감정을 갖다 그 뜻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 bitter라는 그 형용사가 있습니다. bitter가 뭐냐면 쓴 그 뜻이죠. 맛이 쓸 때. 여기다 im이 붙어가지고 동사로 만들어 준 거예요. 그래서 쓴 마음을 품게 하다, 뭐 악감정을 갖게 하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선동을 해서 악감정을 갖게 했어요. 미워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누구를? The souls, 그 영혼들을. 그러니까 그 non-Jewish people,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 즉 이방인들의 마음을 갖다가 격동시킨 거예요. 자, 그들에게 악감정을 품게 만든 겁니다. Against, 누구에 대항해서요? The brothers, 그 형제들, 즉 신자들이겠죠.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 그들에게 미워하게끔 유대인들이 지금 다시 격동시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은 복음을 가장 많이 방해한 무리들은 유대인들이었었어요. 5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When some of both the non-Jewish people and the Jews, with their rulers, made a violent attempt to mistreat and stone them.
그래서 some of both, both가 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과 또한 그 유대인들 모두가, 그러니까 이방인과 유대인들 중에서 그들 가운데 some 일부가 누구와 함께요? Their rulers, 그들 통치자들, 뭐 관원들이 되겠죠. 관원들과 함께 이들이 made a violent attempt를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Make a attempt 하면 시도하다는 뜻이죠. 근데 violent가 들어갔으니까 폭력적인, 과격한, 그러니까 폭력적인 시도를 시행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mistreat 하기 위해서. 자, treat란 단어는 대접하다, 접대하다 그런 뜻이 있죠. 근데 mis가 붙었으니까 잘못 대접하다. 즉 무슨 말입니까? 괴롭히다는 뜻입니다. 괴롭히다, 학대하다는 뜻이 바로 mistreat이에요. 이 사람들이 그 유대인과 이방인 중에 일부가 관원들과 함께 아주 폭력적인 시도를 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사도들을 그 mistreat, 학대하고 또 stone하려고 시도했답니다. 자, stone은요, 물론 돌이란 뜻이 있지만은 동사 쓰일 때는 돌을 던지다는 뜻이 있어요. 여기서는 돌을 던지는 거죠. 돌을 던져 죽이려고 했다는 겁니다. 자, 드디어 사도들이 최초로 이제 돌을 맞을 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런 얘기는 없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돌을 맞을 그런 큰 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자, 그럴 때 어떻게 했을까요?
They became aware of it, and fled to the cities of Lycaonia, Lystra, Derbe, and the surrounding region.
자, 그래서 they, 다 사도들이 자, be aware of 하면 뭐뭇을 알다, 인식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became이니까 알게 됐다는 겁니다. 즉 일부 이 사람들이 돌을 던지려고 막 했을 때, 죽이려고 했을 때 사도들이 그것을 알게 됐대요. 자, 그리고는 fled, fled는 flee의 과거죠. 달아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달아났습니다. 어디로? Cities, 도시들로 달아났어요. 근데 어디에 있는 도시냐면은 바로 레카오니아, 레카오니아면 루가오니아라 그래가지고 그곳에 있는 주의 좀 큰 행정구역입니다. 이 루가오니아 주에 있는 도시들인 바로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리고 the surrounding 그 둘러싼 주변에 있는 지역으로 이제 달아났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것도 지도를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이들이 이고니온에 있다가 이제 요것 그 루스드라와 더베가 있는 이쪽 도시로다가 달아나게 된 겁니다. 요 주가 바로 루가오니아 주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따지면 뭐 도 정도 되는 어떤 행정단위로 볼 수가 있겠고요. 루스드라와 더베는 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이렇게 이고니온에서 이 루스드라로 이제 오게 됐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뭐냐 하면은 사도는 복음을 증거하는 특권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이에 따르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사실이죠. 자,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특히 루스드라로 먼저 가게 됩니다. 루스드라는 특히 바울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도시입니다. 어떻게 보면 1차 전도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왜 그러냐 하면 루스드라에서 바울은 누굴 만나게 되냐 하면 자기의 평생의 영적 아들이라고 할 수 있는 디모데를 여기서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디모데가 루스드라 지역 출신의 어떤 크리스찬이었었어요. 그러니까 디모데 여기서 만나게 되고 그 후로 디모데와 거의 평생에 걸친 거의 영적인 아버지로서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되게 중요한 도시였었죠. 또한 루스드라에서 바울은 돌에 맞아서 거의 죽을 뻔할 정도로 가장 큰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 또 가장 핍박이 있었던 곳이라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또 이곳에서 바울이 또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기적을 행합니다. 그런 면에서 루스드라는 되게 중요한 도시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7절을 그럼 보겠습니다.
There they preached the good news.
바로 그곳에서, 이런 도시들에서 그들이 good news, 복음이죠. 좋은 소식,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한 사건이, 특별한 사람이 등장을 하죠. 자, 8절 말씀 보겠습니다.
At Lystra a certain man sat, without strength in his feet, a cripple from his mother's womb.
자, 근데 루스트라에서 한 어떤 남자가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남자냐면 without strength니까 힘이 없었습니다. In his feet, 그의 발에 힘이 없었다고 돼 있고요. 구체적으로 a cripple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cripple 하면은 장애인, 불구자 그 뜻도 있지만 특별히 다리를 못 쓰는, 그러니까 다리를 통해서 걷지 못하는 그런 어떤 앉은뱅이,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걷지 못하는 장애인이었었어요. From 어디로부터? 그의 어머니의 womb. 자, womb 하면 자궁이죠. 모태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모태로부터, 즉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걷지 못하는 장애인이 거기 앉아 있었다는 겁니다. 구체적인 설명도 나와 있습니다.
Who never had walked.
Who never had walked니까 한 번도 걸은 적이 없는 그런 사람이 여기 앉아 있었어요. 자, 이 사람은 정말 어떻게 보면 불행한 사람이죠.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정말 불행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앉아서 뭘 했냐면은 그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그 복음을 열심히 듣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이 사람에게 놀라운 일이 생기게 되죠. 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He was listening to Paul speaking, who, fastening eyes on him,
자, 그가 그 장애인입니다. 걷지 못한 사람이 listening, 자, 듣고 있었습니다. 자, listening이라는 단어는 주목해서 듣다는 뜻입니다. 그냥 들리는 게 아니라 뚫어지게 주목해서 듣고 있었다는 뜻이죠. 뭘 들었냐면 바울이 speaking, 바울이 그 말하는 것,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잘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who는 여기서 누구를 가리키냐면요, 바울을 가리켜요. 근데 바울이 자, fastening eyes on, 자, fasten eyes on은 몇 번이나 나왔던 표현이죠. 어딜 주목하다, 뚫어지게 바라보다. 그러니까 바울이 역시 이 남자가 딱 이렇게 주목해서 본 거예요. 뭔가 그에게 특별한 것이 느껴진 것이죠. 그 특별한 것이 뭐였을까요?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and seeing that he had faith to be made whole,
자, 그리고 바울이 본 겁니다. 자, 봤는데 that 이하를 본 거죠. 그가 faith, 믿음을 갖고 있던 사실을 보게 된 것입니다. 어떤 믿음일까요? To be made whole. 자, whole은 완전한, 즉 완전하게 될 수 있는, 즉 병이 나을 수 있는, 지금 걷지 못하는 그 병이 완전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바울이 지금 그에게 보게 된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실이냐면은 이 사람이 사실 그 복음을 잘 모르던 사람이었는데 바울이 전하는 말 듣다 보니까 믿음을 갖게 됐다는 것입니다. 즉 믿음은 어디서 생긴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절대로 그냥 생겨나지가 않습니다. 누군가 전해주는 뭐 말이 있을 때 들을 때 믿음이 생기는 것이죠. 바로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는 가운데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생긴다는 사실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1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바로 그걸 이 사람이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듣고 있는 그를 바울이 주목했습니다. 자, 그리고 10절을 볼까요?
said with a loud voice,
자, 그리고 바울입니다. 바울이 said, 말했습니다. 뭐와 함께요? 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Stand upright on your feet."
자, stand upright. 자, upright이란 말은 똑바로 그 뜻입니다. 똑바로. 그러니까 똑바로 서라 그 뜻이에요. 근데 on your feet이니까 네 다리로 똑바로 서라라고 바울이 얘기해 준 거예요. 사실 이 사람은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바울이 이렇게 딱 명령을 내린 겁니다. 자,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일어났을까요?
He leapt up and walked.
자, 그가 자, leap, leap이란 말은 점프랑 같은 뜻입니다. 뛰다는 뜻이니까 leaped up, 벌떡 일어난 거예요. 그냥 천천히 꾸부정대게 일어난 게 아니라 벌떡 일어난 겁니다. 자, 그리고는 걷기 시작했어요. 좀 놀라운 기적이 발생했습니다. 한 번도 걸음을 못한 사람이 어떤 바울이 이렇게 명령을 내릴 때, 바울이 성령의 힘을 통해서 명령했을 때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이 발생하게 되죠. 자, 이것처럼 루스드라에서 이런 큰 기적이 발생하게 되고요. 이것이 그 뒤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되냐면은 그 동네에 큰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읽어보고 놀래요. 그래서 그리고는 바울과 바나바가 신인 줄 압니다. 와, 신이 우리 가운데 나타났다. 이렇게 하고서 막 바울과 바나바를 숭배하려고 그래요. 이들을 경배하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그들 뜯어말리는, 우리도 똑같은 인간이다. 우리에게 절하지 말라라고 이제 뜯어말리는 그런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또 그대 이제 다음 주에는 그 바울의 1차 전도여행의 마지막 파트를 우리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한번 쭉 들어보시고요. 마치도록 할게요.
It happened in Iconium that they entered together into the Jewish synagogue, and so spoke that a great number of both of Jews and of Greeks believed. But the disbelieving Jews stirred up and embittered the souls of the non-Jewish people against the brothers. When some of both the non-Jewish people and the Jews, with their rulers, made a violent attempt to mistreat and stone them, they became aware of it, and fled to the cities of Lycaonia, Lystra, Derbe, and the surrounding region. There they preached the good news. At Lystra a certain man sat, without strength in his feet, a cripple from his mother's womb, who never had walked. He was listening to Paul speaking, who, fastening eyes on him, and seeing that he had faith to be made whole, said with a loud voice, "Stand upright on your feet." He leapt up and walked.